금요일 그 임술일진, 즉 검은 개의 날이 그 요일에서 그 금요일이 왔습니다. 이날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터트리는 꼭 그 로또를 사야 될 그 세 띠들이 있죠. 어떤 띠들이 그 금요일에 대박이 터진다는 그런 소리인지 이 세 띠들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그 토끼띠입니다. 토끼띠는 그 평소 그 안정적인 그 성향을 바탕으로 이런 그 임술일진 또 금요일에는 그 평소의 그 안정성이 재물운으로 또 크게 그 활성화가 됩니다. 금전적 기회는 그 더 증가할 것입니다. 토끼띠는 그 금요일의 그 기운과 서로 상승하는 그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에 그 로또를 구매한다면 토끼띠에 그 숨겨져 있던 잠재된 그 대박운이 크게 그 터진다는 것입니다. 이런 기회를 또 놓치지 않고 또 집중을 할 때 토끼띠는 또 큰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. 용띠는 그 평소 그 강력한 기운을 바탕으로 합니다. 올해가 또 청룡의 해입니다. 임술일진이 용띠들은 그 재물운이 더욱 극대화된다는 것입니다. 금요일에 그 금기운은 용띠에게 또 잠재된 그 재물 기회를 더 자주 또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용띠는 그래서 이날 꼭 로또를 사는 것이 재물복을 또 터트리는 그런 중요한 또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. 또 말띠 여러분들은 또 금요일에 그 활력과 또 속도감을 흡수합니다. 재물운은 더욱 빠르게 그 상승을 합니다. 말은 그 속도감을 그 상징하는 동물인데요. 이 금요일에 그 에너지가 또 결합을 하면서 이런 그 금전적 기회는 더욱 증가한다는 것입니다. 말띠는 또 이날 그 로또를 통해서 금전적 기회를 또 단 한 번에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절호의 또 운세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임술일진 이 금요일에 이 말띠는 행운의 날입니다. 그 기회를 또 놓치지 않기 위해서 재정적인 분야에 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이 세 띠들은 모두 그 임술일진 그 금요일에 행운수의 그 대박이 또 가까이 또 찾아옵니다. 이 세 띠들은 또 반드시 또 이날을 실속 있게 또 알차게 또 거둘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. 금요일에 이 행운을 잡는 그 절호의 순간에 여러분들께서 큰 그 대박 잡으시기 바랍니다.